오늘도 많이 추우셨죠? 이것은 오늘 서울의 모습입니다. 이틀째 이어진 한파에 출근길 버스 안에는 김이 서려 있습니다. 시민들은 찬바람을 막아보려고 눈만 빼꼼 내밀고 그야말로 완전 무장을 했는데요. 오늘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십이 점 이 도, 평창이 영하 이십사 점 구 도까지 떨어져 이번 한파가 절정을 보였습니다. 그래도 강한 한기의 중심은 빠져나갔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의 기온은 영하 팔 도로 평년보다 삼 도가량 낮겠는데요. 일요일인 모레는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오 도를 보이면서 평년 수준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일요일인 모레까지 충남 서해안과 전라권 중심으로 눈이 더 이어지겠습니다. 예상 적설량은 전북 서해안의 최고 십 센티미터, 충남 서해안과 전남 서해안의 일에서 오 센티미터가량입니다. 내일 전국 하늘이 대체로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자세한 아침 최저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영하 팔 도, 춘천 영하 십육 도, 안동 영하 십이 도를 보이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일 도, 대구 사 도로 대부분 영상권을 보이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 전라권과 제주에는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